네, 안녕하세요. 더콘텐츠온 2024년 상반기 기업 설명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설명회를 담당하게 된 김윤 본부장입니다. 그러면 업로드 공유되고 있는 회사 소개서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당사는 2012년 12월 6일에 설립을 했고요. 현재 설립된 지 이제 12년 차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업 영역은 드라마, 영화, 기획 제작, 그리고 콘텐츠 투자, 그리고 디지털 콘텐츠 유통, 그리고 극장 유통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다년간 경험에서 이제 우러나온 노하우와 이제 뭐 회사 연혁을 좀 설명해 드릴 텐데, 앞서 말씀드린 대로 2012년도에 회사 설립이 되었고, 2013년도에는 IBK 금융그룹 문화콘텐츠 IP 투자조합 100억 원 규모의 펀드를 결성해서 콘텐츠 투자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2013년도부터 2018년도까지는 SBI 인베스트먼트 미래에셋 벤처투자, 그리고 IBK 캐피탈 등 75 기업 투자, 회사 투자를 유치를 했고요. 그 기간 동안에 약 2,000여 편의 콘텐츠를 디지털 온라인 유통을 진행했습니다. 여기서 말씀드리는 디지털 온라인 유통이라 함은 극장에서 이제 상영이 끝나고 나서 이제 IPTV나 인터넷, OTT 등의 영화를 독점적으로 유통하는 당사의 사업 구조를 말씀드리고요. 주요 작품으로는 뭐 나의 유심히 마술사기단, 라라랜드, 킬러의 보디가드, 그리고 너의 이름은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2018년도 8월에 이제 코넥스 상장을 했고요. 그리고 2019년부터 2021년까지는 또 IBK 디지털 콘텐츠 IP 투자조합 결성을 했고, 신한캐피탈 등 이제 20억 원 기업 투자 유치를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영화, 기존까지 영화 제작과 영화 유통만 진행을 했었는데, 이 시기부터 저희가 드라마 사업부를 신설해서 드라마 기획 제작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6편의 영화 메인 투자작 진행을 했고요. 그리고 그 중에 이제 첫 번째 메인 투자작인 내 안의 그놈이라는 작품은 극장에서 192만 명이 들면서 제작비 대비 큰 흥행에 성공한 영화로 기록되었습니다.
그리고 2022년부터 2024년 현재까지 IBK 문화콘텐츠 투자조합을 결성했고, 그리고 이제 KN 문화콘텐츠 1호 투자조합의 이제 조합원으로 참여, 그리고 KN 디지털 미디어 콘텐츠 1호 투자조합의 조합원으로 참여, 그리고 드라마 제작을 위해 DA밸류 문화콘텐츠 제1호 신기술 사업투자조합을 결성하여 자금 조달을 본 계정뿐만 아니라 다수의 펀드에서 콘텐츠 제작을 위한 투자금 유치하고 있습니다. 이 기간 동안 4편의 영화 메인 투자를 진행을 했고요. 그리고 공기살인이라는 작품, 그리고 늑대 사냥, 악마들이란 영화 3편 메인 투자를 했고, 필사의 추적이라는 작품은 작년에 제작 완료해서 올해 하반기에 개봉을 예정하고 있습니다. 네, 회사 조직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부서별로 이제 분업화된 시스템으로 전문적으로 역량을 보유한 직원들이 업무를 진행하고 있고요. 디지털 온라인 사업본부는 이제 앞서 말씀드린 당사가 제작하는 영화 외에 이제 외화 또는 그리고 국내 영화들을 판권을 독점적으로 저희가 구매를 해서 IPTV, 인터넷, OTT 등의 유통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화사업본부는 영화 기획 그리고 제작을 진행하는 팀이 있고, CGV나 메가박스, 롯데시네마의 판권을 영화를 유통하는 극장 배급팀이 있습니다. 그리고 드라마 사업본부는 드라마 기획과 제작을 진행하고 있고요. 그 외에 경영지원부가 있으며 현재 4개의 사업본부로 운영 중에 있습니다. 주요 업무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디지털 온라인 배급에 대해서 이제 간단하게 이제 그림으로 좀 표현을 해드렸는데, 국내뿐만 아니라 이제 해외 영화들 저희가 독점적으로 콘텐츠 수급해서 이제 판권을 양도받고, 이제 당사는 이제 오른쪽 상단에 보이시는 이제 플랫폼들, 넷플릭스나 티빙, 쿠팡플레이, 구글, 네이버, 그리고 이제 IPTV 3사인 올레TV, OPTV, 유플러스TV, 그리고 그 외에 지상파, MBC, KBS, SBS 등 플랫폼에 콘텐츠를 공급하고 수익을 배분받는 구조입니다. 매년 약 200여 편의 콘텐츠를 유통을 진행하고 있고요. 현재까지 누적으로 유통된 콘텐츠 수는 약 2,300여 편입니다. 그리고 주요 작품은 나유씨의 마술사기단, 라라랜드, 너의 이름은, 킬러의 보디가드 1, 2편이 있었고요. 그리고 오케이 마담, 유체이탈자, 그리고 원더풀 고스트, 날씨아이, 헝거게임 등이 당사가 유통을 진행했던 작품들입니다. 네, 그 영화 사업본부에서 진행한 이제 메인 투자 작품들을 이제 간단하게 설명드리려고 하고요. 내 안의 그놈이라는 작품이 2019년도 1월에 개봉해서 191만 명의 관객을 동원했습니다. 현재 제작비 대비 이제 141% 수익률을 달성을 했고, 2019년도에 한국 영화 투자 수익률 4위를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2019년도에는 영화 암전, 서예지, 진선규 주연 작품이었고요. 그리고 2020년도에는 죽지 않는 인간들의 밤, 이정현, 김성령 주연의 영화를 개봉했었고, 2022년도에는 서인국, 성동일 주연의 늑대사냥을 제작해서 진행을 했고, 이 영화는 이제 47회 토론토 국제영화제에 빛나의 부분 공식 초청되었던 부분이 있고, 그리고 55회 시체스 국제 판타스틱 영화제에서 심사위원 특별상과 특수효과상을 수상하였습니다. 네, 그리고 가습기 살균제 실화를 소재로 한 공기살인이란 영화가 2022년에 개봉을 했고요. 그리고 액션 스릴러 악마들이란 영화가 2023년도에 개봉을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작년에 제작 완료해서 현재 후반 작업하고 있는 필사의 추적이라는 코미디 장르 영화가 올해 하반기 극장 개봉을 예정하고 있습니다. 네, 극장 배급은 메가박스, CGV, 롯데시네마 같은 일반 분들이 잘 아시는 극장에 유통을 하고요. 이 작품도 당사가 제작을 했거나 또는 극장 판권을 저희가 독점적으로 수급해서 극장에 배급을 진행했던 작품입니다. 이제 2015년도에는 라스트 위치헌터 어떤 살인, 2016년도에는 범죄 여왕, 그리고 2017년도에는 킬러의 보디가드 1편이 큰 흥행을 했고요. 2018년도 마동석 주연의 원더풀 고스트, 그리고 2019년 내 안의 그놈, 그리고 액션 영화로 100만 관객을 동원한 존윅 3, 그리고 공포영화 47m2, 그리고 언니, 샷, 암전 등을 진행했습니다. 2020년에는 이제 죽지 않은 인간들의 밤, 그리고 외화, 그린랜드, 21브릿지, 주디를 극장 배급을 진행했고, 2021년 킬러의 보디가드 2, 더 스파이를 극장 배급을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2022년도 당사가 메인 투자했던 공개살인 늑대사냥 작품을 주요 배급을 했고요. 그리고 올해도 극장 배급을 진행하고 있는데, 현재는 이제 존 오브 인터레스트라는 예술 영화를 극장 개봉해서 오늘 금일 기준으로 15만 명 이상의 관객을 동원하고 있습니다. 네, 드라마 사업본부에서 진행하고 있는 드라마 이제 기획과 제작에 관한 내용이고요. 영화랑 드라마가 유사하게 이제 영상 콘텐츠이기는 하나 시스템들이나 투자 구조 같은 것들이 사실 조금 차이가 있지만 인력 풀들은 유사한 사항들이 많기 때문에 당사가 이제 11년간 이제 영화 쪽에서 이제 몸 담으면서 이제 알게 된 노하우나 인적 네트워크로 이제 3년간 신규 사업으로 이제 드라마 제작을 준비하면서 이제 라인업을 구축을 했고요. 보시는 라인업에는 이제 12라는 판타지 액션, 제2아파트 방문교사 살인사건, 그리고 자비는 없다 코믹 액션 수사물, 그리고 내 안의 그놈의 영화를 드라마로 이제 기획하고 있는, 개발하고 있는 갱생스쿨이라는 작품이 있고요. 그리고 메리크리스 하우스, 그리고 웹툰 원작의 이제 신의 집사, 소설 원작의 남편이 당선되었다, 그리고 소설 원작 자살 신호가 감지되었습니다. 이렇게 8편을 현재 라인업을 구축해서 개발 중에 있습니다. 네, 간단하게 이제 작품별로 소개를 드리면, 12라는 작품은 판타지 액션 드라마고, 하늘에 불을 받은 인간 세상에 내려온 12마리 동물, 그러니까 12지신이라고 얘기하는 전사들이 내려와서 이제 인간을 도우는, 위기에 빠진 인간을 도우는 판타지 액션입니다. 연출은 영화 담보와 하모니의 감독을 했던 강대규 감독님이 결정이 됐고요. 출연으로는 현재 주연 배우로 마동석 배우가 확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작은 메인 제작사는 이제 콘텐츠지 영화 늑대사냥과 변신을 진행했었고, 당사는 공동 제작으로 제작사로 참여 중에 있습니다. 현재 계획은 24년 8월 크랭크인 예정이 있고요. 1편 흥행하면 시즌 0, 2편 시즌 3까지 갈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제2아파트 방문교사 살인사건, 미스터리 가정 스릴러물이고요. 이거는 방문교사 한지훈과 이제 경비원이 아파트 안에서 벌어지는 살인사건에 대해서 진실을 파헤치는 스릴러 작품입니다. 현재 캐스팅 중에 있고요. 이제 공동 제작은 사마 네트워크스와 진행하고 있습니다. 극본은 이제 당사가 극본 공모전 진행했을 때 당선되었던 이제 오서희 작가가 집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작품 자비는 없다. 코믹 액션 수사물이고요. 불교계의 이제 비리를 좀 파헤치는 강력 형사와 같이 이제 코믹 공조 수사극이고요. 이 작품은 이제 모티브 피처스 영화 널 기다리며랑 이제 안시성 공동 제작했던 제작사와 이제 공동 제작을 진행하고요. 이제 극본은 널 기다리며 안시성의 원작자 모홍진 감독이 집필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작품 이제 갱생스쿨은 앞서 말씀드린 영화 내 안의 그놈을 저희가 지금 드라마화 해서 이제 집필 중에 있고요. 연출과 집필은 영화 내 안의 그놈과 이제 위스 와이프를 연출했던 강효진 감독이 현재 연출과 집필을 동시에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다섯 번째 작품 이제 메리 크리스 하우스고요. 이거는 청춘 감성 추리극입니다. 엉뚱한 방송 작가가 시골 마을로 내려가서 우연히 사건에 휘말려서 그 사건을 해결하는 추리 로코물입니다. 지금 극본 작가는 작년에 이제 쿠팡플레이에서 이제 소년시대로 큰 흥행을 했던 이제 김재환 작가가 이제 집필을 하고 있고요. 공동 제작으로는 이제 배우 송윤아 배우가 이제 공동 대표로 몸담고 있는 이제 스노우볼 엔터테인먼트와 공동 제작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비교 유사 작품으로는 이제 동백꽃 필무렵, 그리고 갯마을 차차차 이런 거를 좀 벤치마킹을 해서 미스터리와 힐링 그리고 이제 로맨스가 동시에 모든 관객들이 충족할 수 있는 그런 작품을 개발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 작품은 이제 웹툰 신의 집사입니다. 평범한 대학원생이 불멸자인 현무의 이제 집사가 돼서 발생한 이 판타지 로맨스물이고요. 재단 미디어의 이제 신의 집사라는 웹툰 원작을 저희가 이제 IP를 구매해서 개발 중에 있고요. 이 웹툰을 쓴 이제 원작자는 이제 조주희 작가로 기존에 이제 MBC에서 밤을 걷는 선비라는 명 드라마로도 방영이 됐었고, 현재는 이제 고인의 명곡, 타임쉐어 하우스 작품이 영상화가 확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덟 번째 작품은 남편이 당선됐다, 코미디 작품이고요. 갑작스럽게 남편이 대통령에 당선되면서 경력이 단절됐던 이제 영부인이 발생하는 블랙 코미디 작품입니다. 원작은 이제 교보문고 10회 이제 스토리 공모전 우수 수상작이고요. 2023년 부산 스토리마켓 한국 IP 선정작입니다. 교보문고 소설을 저희가 IP를 구매해서 현재 드라마화하려 개발 중에 있습니다. 여덟 번째 작품은 자살 신호가 감지되었다. 소설 원작이고요. SF 장르와 타임슬립 소재가 만나서 발생한 SF 드라마입니다. 현재 8편 저희가 라인업을 구축을 했고, 현재도 꾸준히 IP 발굴과 공동 제작 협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준비된 이제 회사 소개에서는 다 설명을 드렸고, 이제 참여해주신 투자자분들의 질의를 받도록 하겠습니다.